동윤이 입에 조금만 다가 있네.
어, 조금만 사과 아직 있어. 도비 뽀뽀해봐. 뽀뽀. 뽀뽀. <laughs>
동윤이, 동윤이 쪽쪽이 있지만 내가 뽀뽀해주지.
쪽쪽이에다가 뽀뽀해야 되지. 입에다 뽀뽀하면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세균이 옮을 수 있고 바이러스도 옮을 수 있어요. 그치? 동윤아, 너 쪽쪽. <laughs> 동윤아, 쪽쪽이 하고 와야지.
쪽, 엄마 쪽쪽이 문을 넣어주면 엄마가 입에 쪽 넣어주면 쪽쪽이 내가 뽀뽀해줄게.
<laughs> 동윤 입에다 쪽쪽이 넣어주면 예인이가 뽀뽀해줄 거야?
안 돼, 아직 쪽쪽이 아니잖아.
음, 동윤아 쪽쪽이 해야지 뽀뽀할 수 있대. <laughs> 뽀뽀, 뽀뽀, <laughs> 뽀뽀.
안 돼. 도망가자!